안녕하세요. 하이탑에듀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초중등 전문관의 겨울방학 고밀도 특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이 겨울방학을 맞아서 조금 더 학습에 스트레스를 받는 게 어, 사실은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그래서 조금 더 이 밀도감이 있게 아이들 가르치기 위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자, 먼저 초등부를 보면 고밀도 강좌는 총 십이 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월금반과 화목반으로 개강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이 배속 강좌가 열리는 일부 반들이 있습니다. 하이탑 반들과 챌린지 일 반 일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반들은 좀 진도가 같이 나가기 때문에 좀 필수로 좀 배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계획이 세-, 세워져 있습니다. 추가 수업료는 일월에 십칠만 오천 원, 이월에 십이만 오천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행 등 특별한 사정으로 결석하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요. 그럴 땐 따로 보충 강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등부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내용은. 그리고 또 일부 반들은 이제 하이탑반과 챌린지 일 반의 일부 반들은 필수로 좀 수강을 해주셔야 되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 추가 수업료는 일월 십오만 원, 이월 십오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수학 강좌 중에 이 배속 강좌는 진도를 두 배로 빠르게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반들은 각, 각각의 반마다 안내를 드리게 될 거고요. 그 외에 이제 기본반, 심화반, 기본반, 심화반이 열려 있습니다. 자, 기본반은 수학 인지 능력이 좀 부족한 아이들이 요 연산 능력을 강화하는 강좌가 될 거예요. 자, 어머님들 중에는 아, 저번에도 기본을 배웠는데 이번에도 또 기본을 배워야 되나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좀 수학이 좀 수학을 좀 꾸준하게 하면 이렇게 올라갈 텐데, 그래도 진도가 계속 보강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좀 부족한 인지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계속 좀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좀 심화로 이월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부 이제 씨투 반이나 뭐 이 심화를 좀 다루기가 어려운 반은 이 방학을 이용해서 이런 심화 문제들을 좀 봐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초등 기본 심화, 중등 기본 심화는 선택 특강으로 어머님들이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가급적 학생들이 겨울방학에 특별한 뭐, 특별한 어떤 일정이 없으시다면 수강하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배속 강좌는 함께 좀 진도가 나가야 돼서 필수로 좀 수강을 해야 될 거예요. 어떤 특별한 경우가 있는 경우에는 어, 저희 이제, 어, 초중등관의 팀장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어 강좌도 중등 내신에 필요한 문법 심화 강좌와 고등 대비 모의고사 집중 수업입니다. 이 고교학점제와 이제 있을, 이제 전개가 될 텐데요. 요 언어와 매체를 필수로 수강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문법입니다. 그래서 국문법을 좀 기초 국문법을 잘 알고 갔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고등 대비 모의고사 집중 수업, 이 부분도 고등부에 가보시면 좀 절절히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고일 대비 선행을 원하는 학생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어 쪽에 방금 전에 이제 제목 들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국어 강좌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총 칠 회 수업을 할 예정이고 두 시간 수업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자, 중등부는 비문학 심화 지문 고일 모의고사를 대비하는, 그리고 고이 독서 파트, 독서 파트는 비문학 쪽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방학을 이용해서 좀 고급지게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추가 수업료는 칠 회 수업을 기준으로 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국어 고밀도 강좌, 이번에는 미리 보는 수능 문법, 문법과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국문법이 사실 언어와 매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고등학교에 가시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고교학점제에선 필수로 거의 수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 한 번쯤 봐두면 방학을 이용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문법 심화반은 삼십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국어 강좌의 모의고사 집중반, 그다음 문법 심화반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시간표를 좀 참고하셔서 시간이 맞는, 맞는 경우는 좀 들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겨울방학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준비된 강좌로 아이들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